시, 시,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teacher Eva. Happy birthday to you.
자, 불어.
엠마, 엄마.
엠마랑 엄마랑 불러.
같이.
우와. 생일 축하해요.
어, 됐다.
아니, 창문 떨어지기 직전이에요.
별이 한 번 더 안 해도 되겠어?
괜찮아?
또 할래?
또 한 번 불 거야? 한 번만 더 불자 그러면.
<laughs> 네.
자.
재밌다.
마지막 한 번.
다시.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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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이번 한국 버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에바 선생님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선생님이 하나 기도, 기도, 기도.
야, 박은미. 네가 그걸 불면 어떡해.
자, 다시 부는 것만 다시.
부른 것만 다시.
아니, 야, 우리 별이가 이걸 얼마나 기대하는데 이게.
다시 다시 시 불어.
별이 귀여워.
야.
이제 그만 그만. 끝. 끝.
야, 그럼 이게 떨어져, 이거 떨어져. 떨어져.
그만 그만.
아니, 저거, 아니, 저거.